저 6년 전에요.
오. 그러면은 지금 뭐 대학생? 대학원생?
아니요, 대학생이에요.
아, 그러면은 중학교 때 가셨네요?
네.
중학교 때 가셔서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쭉 계시는구나.
네.
이민 가신 건 아니고요?
이민은 아니고 저 혼자 왔어요.
아이고, 외로우시진 않았겠지?
외롭죠.
그래요? 그래도 대학교까지 지금 잘 있는 거 보면은 그래도 잘 적응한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좀 한국이랑은 많이 다르니까.
그쵸.
네.
그래도 멋있네요.
<laughs> 저
외국에서 그렇게 공부도 하시고.
아닙니다. 완전 한국 사람이세요?
네. 왜요?
아니, 혹시 저처럼 외국에서 살으셨나 해서.
왜요?
아니, 바로 영어를 하시길래.
아유, 그거랑 상관없잖아요.
<laughs>
<laughs>
영어를 잘하시는 것 같아서.
에이, 어떻게 그 짧은 단어 듣고 어떻게 알아요?
약간 accent 같은 거?
어, 그래요?
네.
저 사실은 그저께 지금 캐나다 친구가 지금 한국에 와 서울에 있어가지고 놀러 와, 캐나다 케벡에서 온 친구인데.
네. 아. <gasps> 정말요?
네, 그래서 제가 취미로 유튜브를 하거든요.
아.
그런데 이 친구랑 노래방을 갔어요. 그래서 같이 듀엣을 했어요.
네. 어.
그리고 그거를 올렸어요.
네.
유튜브에.
한번 볼게요.
네, 캐나다 케벡 아, 친구와 함께 부른 Viva la Vida.
저는 케벡을 2번 갔다 왔거든요.
어, 진짜요?
네.
어때요?
한 번은 엄마랑 엄마 캐나다에 놀러 왔을 때 엄마랑, 저 언니도 캐나다에 있긴 한데 저희 따로 살거든요.
네. 네.
그래 가지고 약간 엄마 왔을 때 좀 다 같이 모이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다 같이 케벡에 갔는데 그날 케벡이 진짜 춥거든요.
어. 네. 아, 맞아요. 그가 그런 얘기 했어요. 걔가.
영하 40 도까지 내려가는 날 저희가 케벡을 간 거예요.
음. 진짜요?
근데 이제 그때 도깨비 한창 유행이 아니라 그냥 도깨비가 할 시즌이었어요.
음.
도깨비 본방사수할 수 있었던 그때 갔어 가지고 우리가 그래도 "꼭 그 호텔에서 자자."
네.
이래 가지고 그 호텔에서 자고 근데 자면 뭐해요. 그 외관을 봐야 되는데 추워서 외관을 못 보겠는 거예요.
어. <laughs> 아, 도깨비가 캐나다에서, 케벡에서 찍었어요?
그래. 네.
어.
그 호텔이 나왔거든요. 엄청 웅장하고 되게 오래된 호텔인데 저희가 거기서 잤었는데 외관이 너무 예쁜데 볼 수가 없는 거죠.
어. 우와. 되게 좋았겠다. 우와. 아쉽네요. 거기까지 갔는데.
그렇지만 작년에 친구들과 또 갔다 와서 보고 왔어요.
어. 결국 달성하셨군요.
네. <laughs>
미션 이뤘네. 아, 공부는 어떤 전공하세요?
저는 biology요.
진짜?
네.
그럼 med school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요. 전 그거는 이제 그 basic math school 하는 애들 있고 저는 그냥 biology예요.
예. 아, 진짜요?
네. 저는 med school 가고 싶지 않아서.
오, 되게 희소한데? <laughs>
아, 진짜 희소해요. 왜냐면 저는 영주권도 없고 저 같은 이런 유학생들은 med school 가기 진짜 힘들거든요.
어. 아.
200명 중에 5명 뽑아요. 아, 안 뽑는다는 소리죠.
진짜요? 어.
근데 저는 그렇게 힘든 거에 제 이 예쁜 나이를 걸고 싶지 않았달까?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biology 하고 저 하고 싶은 거 조금 찾고 있어요.
어. 어. 그럼 뭐, 그래도 전공이 전공인지라 석사나 박사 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저도 석사할 것 같아요.
그쵸. 자연스럽게.
네.
어. 미래의 과학자님을 제가 이렇게 보네요.
저는 과학 말고 제가 지금 2 학년인데 3 학년 때 Animal Behavior이라는 걸 들으려고 하고
오, 진짜야.
그래서 졸업하 네.
과학자 맞지?
졸업하고 나면 호주로 가려고요.
오, 맞아. 호주에 그런 연구 좀 많이 하죠. 아무래도.
네.
그 제인 구달 선생님이 호주 사람인가? 미국 사람인가?
어, 뭔가 호주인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느낌이, 그죠?
음.
어.
침팬지가 미국에 있을라나?
<laughs> 뭐, 호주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호주 그 사파리 복장 입고 막 정글 탐험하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죠.
호주 사람들.
제인 구달 선생님이 약간 호주 사람처럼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런 느낌. 아, 대화 재밌는데?
<laughs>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 <laughs>
어머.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laughs>
어. 네. <laughs>
진짜? 아, 영광인데? 감사한데?